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1월 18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2장 1절에서 32절, 주제 스스로 삼가라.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얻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모세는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를 구체적으로 가르치십니다. 첫째, 우상을 없애라. 이스라엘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하나님께서 조상들과 약속하신 땅에 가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우상을 없애고 그 단을 헐고 그 이름을 멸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의 습성이 뿌리 깊이 박힌 이들이 이곳의 우상들로 인하여 다시금 우상 숭배자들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땅은 오히려 저주의 땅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경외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택하신 곳에서 제물을 드리라. 너는 삼가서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든지 번제를 드리지 말고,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아무 데서나 번제를 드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아무나 아무렇게나 해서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뿐입니다. 셋째, 레위인을 저버리지 마라. 레위인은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분깃이나 기업이 없습니다. 모세는 너는 삼가서 내 땅에 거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레위인을 저버리는 것은 곧 하나님의 성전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넷째, 피를 먹지 말라. 오직 크게 삼가 그 피를 먹지 말라는 피는 그 생명인 즉 생명이 피에 있고 피 흘림이 없이는 우리의 죄 사함이 없기 때문에 구약시대에 피를 먹는 것을 크게 삼가토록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심으로 구속의 은혜를 덧입게 되었습니다. 다섯째, 멸망한 자들을 자취를 밟지 말라. 너는 스스로 삼가서 내 앞에 멸망한 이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들지 말라. 세상적으로 안일하게 적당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영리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닮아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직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며 살고자 애써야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아 살다가 올무에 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주님, 날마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